2006년 녹색순례는 우리나라 국립공원 1호인 지리산에서 6박 7일 동안 진행됩니다. 4월 28일부터 5월 4일까지 이어지는 녹색순례를 미리 떠나보겠습니다. 남원시 주천면 덕치리 노치마을은 백두대간 마루금이 관통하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낮은 마음으로 순례에 임하기 위한 간단한 출정식을 하고 길을 나서게 됩니다. 지리산 국립공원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순례단은 고기리 농업용수댐을 보게 됩니다. 이 사업은 남원시 주천면과 운봉읍 주변에 농업용수를 대기 위해 시작된 것이지만 워낙 그 규모가 커서 완공된 후 담수를 할 경우 정령치 계곡은 거의 물에 잠기게 됩니다. 1998년부터 시작해 2001년이 완공 예정이었으나 지금까지 공사와 자연훼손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정령치 길을 걸어 하늘 아래 첫 동네라는 깊은 곳, 심원마을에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심원마을은 해발 900여 미터 국립공원 안에 위치한 마을로 동쪽으로는 반야봉, 서쪽으로는 만복대, 남쪽의 노고단이 병풍처럼 둘러서 있습니다. 둘째 날 심원마을을 떠나 성삼재를 넘어 화엄계곡으로 갑니다. 1988년 개통된 성삼재 관광도로는 지리산을 관통하는 도로로 이 도로가 만들어진 이후 지리산 국립공원의 입장객 수는 급격히 증가하여 노고단의 경우는 이전보다 7배의 탐방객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도로에서 많은 야생동물들은 소리 없이 로드킬로 죽어가고 있습니다. 자연휴식년제로 되살아나고 있는 노고단의 모습을 보며 종복원센터에서 반돌이를 만난 후 둘째 날 밤을 지냅니다. 4월 30일 셋째 날 걷게 될 섬진강 꽃길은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에서 유홍준 문화재청장이 가장 아름다운 길 중 하나라고 극찬한 길입니다. 뚝방길을 따라 나 있는 861번 지방도로를 걷다 보면 그 말이 과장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또 그 지역 구례군 문척면과 간전면, 토지면 일대의 섬진강 주변은 섬진강에서 유일하게 수달 보호지로 선정된 곳입니다. 지역 주민이 이용하는 섬진강 줄배를 타고 피아골 연곡분교에서 세 번째 밤을 묵어갑니다. 이날 아이들을 위해 모두 책 한 권씩 준비하시는 것 아시죠? 넷째 날은 농평마을과 목통마을을 연결하는 당재를 넘습니다. 구례와 하동을 오가던 옛길 당재를 굽이굽이 넘으면 전기도 들어오지 않는 고요한 산사를 만나게 됩니다. 저녁 공양을 한 후 모든 것을 마음에서 내려놓고 달빛에 의지해 스님과 삶의 이야기를 나누며 순례의 의미를 더욱 깊이 생각하게 되겠지요.
다섯째 날, 가파르게 산을 깎은 임도가 형제봉 바로 옆 패러글라이딩장으로 이어집니다. 패러글라이딩장으로 통하는 길이 만들어진 후 수렵꾼들이 많아져 이제는 산토끼도 보기 힘들 정도라고 합니다. 계곡을 따라 얼마 가지 않아 이르게 되는 회남재는 경상남도에서 지리산 남부 생태권을 단절시키며 관광도로를 목적으로 2.1km가 완공되었습니다. 준공된 지 4달이 되지 않아 도로가 붕괴되는 등 지금까지 두 차례 큰 사고가 있어 통행이 금지된 상태입니다. 붕괴된 구간을 걸어 묵계초등학교에서 다섯째 밤을 보냅니다. 자, 이제 마지막 구간. 여섯째 날은 하동을 지나 산청으로 갑니다. 순례단이 지나가는 곳은 하동군 청학동과 산청군 중산리 관광지를 연결하는 도로로 2km의 터널이 국립공원을 관통하는 곳입니다. 삼신봉 터널을 지나 반천리로 내려와 보게 되는 산청 양수발전댐은 지리산 국립공원 경계 바로 밖에 건설된 댐으로 구조물은 공원 밖에 있지만 호수는 지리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 생태계 변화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제 순례의 마지막 밤을 서진농원에서 보내게 됩니다. 모든 일정을 마치고 돌아가는 마지막 길은 산청군 시천면의 양민학살 현장과 남명 조식선생이 거했던 덕천서원에서 마무리합니다. 낮은 몸과 마음으로 걸었던 6박 7일, 지리산의 아픔과 대안의 움직임, 녹색순례단이 가야 할 길을 길에서 만난 수많은 길동무들에게서 답을 구합니다.